뚱을 짜가지고 퍽석 깨져가지고 순한 곰돌이. 온 데가 다 하얗게 눈이 왔네요. 옛날에는 이 하얀 눈을 막 먹기도 했어요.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눈이 오면은 다 동심으로 돌아가잖아요. 그래서 나도 오늘 비로 쓸어내려고 가만 생각해보니 눈이 이만큼 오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오늘 깨끗한 눈 이래 많이 왔는 거 본 짐에 이래 눈사람 한번 만들어 보네요. 이래면 또 손주들이 오면 좋아 그러잖아요. 깨끗하잖아 가지고 이래 하얀 걸 갖다가 이래 덧칠을 해야 돼요. 좀 분을 발라줘야 이쁘지요. 눈이 얼마나 무거운동. 이게 눈사람 대가리를 굴려가지고 오는데 들고 오다가 그만에 뚱 짜가지고 퍽석 깨져가지고 그래 또 조만한 거 새로 뭉쳐가지고 오느라고 이 모양이 옳게 안 나오네요. 사람 머리나 뭐 눈사람 머리나 뭐 다 똑같을 수 있나요? 옛날에 어릴 때 만들 때는 이걸 막 위에도 동그랗게 했는데 아유 지금 해보이 뭐 힘도 들고 손도 시리고 다 잘 못하겠어요. 뭐 머리가 뭐 좀 뭐 이상하면 뭐 어떻나요? 아인슈타인 머리나 뭐 히틀러 머리나 뭐 왜 다 똑같진 않아잖아요. 사람도. 그래 눈 사람도 이래 좀 뭐 <laughs> 날같이 이래 삐뚤삐뚤하게 만든 이도 있을 거고. 아이고 손 시려워.
<laughs> 순한 곰돌이 같은 눈사람이 완성됐어요. 목이 위에 조금 빼딱한 것 같은데 바로 발화 볼라고에 안 되네요. <laughs> 그런대로.